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25일이고요. 오늘은 한국전력에 대해서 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한국전력은 우리나라 제1대 공공기관입니다. 그래서 산자부에서 전력 전기료에 대한 가격을 책정을 하는데요. 한국전력은 우리나라의 모든 전기를 다 공급하지만 가격에 대한 부분은 산자부 산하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마음 놓고 전기를 쓰고, 그리고 일반 개인이 쓰는 이제 각 가정에 쓰는 전력도 있지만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전력이 아시다시피 한국전력은 각 회사에서 전력을 많이 씁니다. 제조업이라든지 화학이라든지 여러 분야에서 전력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국전력을 아시다시피 원자력만 있는 게 아니라 풍력, 태양력, 태양열, 그리고 지 땅에서 나오는 지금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건 이제 미비한 부분이고요, 아직까지. 그리고 여러 가지 전력들이 한국전력에 필요한 부분인데 지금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문재인 대통령 정부에 들어와서 원자력 부분, 탈원전이라 해서 원자력 부분을 많이 배제를 하고 한국전력을 사용하고 있는데, 한국전력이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게 화력입니다. 화력, 그러니까 석탄입니다. 석탄. 화력 발전소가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LNG 가스 쪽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한국전력이 지금 30년 정도의 차트 이상을 제가 지금 보여줍니다. 연으로 해서 보여드리고 있죠. 보면 제일 처음이나 지금이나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한국전력이 제일 처음 시작했던 30년 전 1980년대 후반의 가격이나 지금의 가격이나 똑같다는 거죠. 30년 지났지만. 그런데 그 년 차트를 보면 굴곡이 있지 않습니까? 파도를 치죠. 년으로도. 이렇게 매년 5월, 5년 정도 주기를 해가지고 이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파도가 보이시죠? 이 파도를 의해서 이제 한국전력이 제일 주가가 좋았던 게 2016년 1월 달이네요. 1월 달. 고가가 63,700원까지 갔습니다. 지금 따지면 거의 2배 이상이 또 2.5배입니다. 근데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한국전력은 유가입니다. 유가. 그러니까 미국이라든지 W, 제가 유가를 어디서 보냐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증권에 가셔도 됩니다. 네이버 증권에 가시면 여기 보시면 시장 지표에 보시면 유가가 WTI 유가거든요. 이 유가의 에너지 자원, 자, 유가가 뭐죠? WTI 미국입니다. 미국에서 주로 많이 책정하는 부분이고요. 브렌트유는 유럽 쪽이거든요. 84.82. 그러니까 이런 유가가 좌지우지에 따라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유가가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는지 지금은 지난 10년 기준으로 하고 보면 유가가 이제 지금이 다시 많이 올라간 편이죠. 97불, 예전엔 100불까지 올라간 적도 있습니다. 석유 파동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그런데 죄송합니다. 이제 알람을 맞춰가지고 <laughs> 끄겠습니다. 자, 8시 30분 알람을 맞췄는데 깜빡했네요. 자, 이런 유가로 인해서 지금 많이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2016년 여기 보시면 2016년 정도에는 유가가 많이 내려간 상태일 겁니다. 자, 여기가 아마 코로나 때인가 보죠. 많이 내려가는 60일째 코로나는 아니구나. 분기별로 볼까요? 예, 여기 있습니다. 지금 유가가 30불 이하로 내려가는 코로나 이 시점이고요. 그리고 보면 여기가 언제쯤 볼까요? 이제 여기 맞죠? 2016년 1월 1일 정확하게 이 시점이 거의 또 한 30불 이하로 내려온 시점이죠. 이렇게 유가에 의해서 한국전력은 많이 좌지우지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부분을 명심하시고 한국전력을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볼까요? 한국전력 다시 월봉 차트로 돌아왔습니다. 아까 연에서 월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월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알다시피 거의 5년 동안 앞으로 이제 10년 가까이 내려온 상태인데, 제가 보기에는 22,500원에서 23,000원 사이가 어떻게 보면 한국전력을 모아서 여긴 장기 투자를 하는 겁니다. 한국전력은 모아서 꾸준하게 돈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씩 틈틈이 돈이 생길 때마다 이제 제가 말씀드린 항상 분산 투자 잊지 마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형태로 삼성전자처럼 형태로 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대형주는 그렇게 갑자기 급등하기 힘들거든요. 많이 올라봐야 뭐 몇 달 사이에 20, 30%, 30% 선은 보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안다시피 우리나라 지금 이자율이 은행에 넣어도 이자율이 1%밖에 되지 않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번 연도 뭐 이번 1년 나는 20%를 수익을 달성했다. 그럼 아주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이 잘 모르다 싶은데 20%라는 수익이 뭐냐면 주식에서 워렌 버핏이 여러분 아시죠? 거의 50년 동안 그 어마어마한 재산을 모을 수 있는 우리나라 일대 주식이 될 수 있던 이유가 21년 이내 20%씩 복리란 무섭거든요. 20%씩 수익을 얻어서 50년 동안 하다 보면 워렌 버핏이라는 제 1대 우리나라의 주식에 유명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엄청난 힘을 가진 사람이죠. 주식시장에서도. 이와 같이 수익률이 20%가 무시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대형주를 해서 꾸준하게 등락품이 적은 욕심을 좀 버리시고 대형주 위주로 하시면 개인들은 제가 권하는 게 대형주 위주로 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이제 소형주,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워낙 등락품이 심하다 보니까 어떤 주는 어떻게 보면 공매도 세력도 많이 붙고 일단 개인 이제 일반 세력이라고 그러죠. 이런 세력들이 예를 들면 회사의 주가에 대한 이제 모든 이제 가격들이 뭐 3천억, 5천억 이렇게 1조가 안 되는 거의 안 되는 회사들은 일반 세력들이 많이 붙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회사의 펀더멘탈보다는 세력에 의해서 갑자기 주가가 상한가를 친다든지 하한가를 친다든지 이렇게 해서 일반 개인들의 물량을 끌어들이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뭐 오늘 뭐 1등 거래량 급증 뭐 이런 주가들이 있잖아요. 일반 개인들이 너무 급하다 보면 이런 주를 따라가시는데 저는 절대 반대입니다. 이런 주는 일반 개인들이 물론 운이 좋아서 몇 번 이렇게 가격들에서 이렇게 수익을 얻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급락이 심한 주식들은 개인들이 수익을 내기가 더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일단은 개인들 주린이 분들은 우리나라 상장사 중인 대기업 위주로 하는 게 가장 좋고요. 최소한 뭐 조단위 이상이, 시가총액이 조단위 이상이 되는 그런 회사를 하는 게 좋고, 어느 정도 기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전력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한국전력은 좀 이 가격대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저렴한 가격대, 대기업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가격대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한국전력이 지금 자산으로 보면 수십조가 넘지만 지금 시가총액은 거의 16조까지 내려왔거든요. 거의. 한번 볼까요? 한국전력 어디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인지. 자, 기업 정보에 보면, 자, 정보 보면 여기 보면 16조가 아니네요. 14조 7천억까지 내려왔네요. 외국인 보유는 37원인데 이게 잘못된 부분입니다. 외국인 보유율이 제가 보면 지금 16.5%, 17%도 깨졌고 거의 16% 정도밖에 안 돼요. 지금 예전에는 거의 30%까지 됐는데 가까이 거의 반 이상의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그게 왜냐면 이게 왜 그런 <clears throat> 현상이 일어나면 우리 한국전력은 산재부에서 한국전력을 가격을 설정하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린 같이 산재부에서 어느 정도 가격이 올라줘야 되는데 정부에서 가격을 자꾸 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연동제 아시죠? 이 연동제 부분에서 한번 반짝해서 여기 보시면 이 날짜일 겁니다. 작년 2020년 12월 달이죠. 이 연동제를 실시한다고 해서 반짝해서 개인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외국인들이 잠깐 사고 팔고 하는 기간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서 연동제가 제대로 실행이 되었다면 문제가 안 생기는데, 알다시피 연동제를 정부에서 올리지 못하게 코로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가격을 올리지 않고 오히려 내렸습니다. 그 다음 3월 달에 1분기에, 그리고 다시 2분기에는 동결시켰고, 3분기에는 동결, 4분기에 다시 가격 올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면 가격을 그대로 듭니다. 왜냐하면 처음 1분기에 가격을 0.3%인가요? 내렸기 때문에 다시 0.3%를 올려봐야 가격대가 킬로와트당입니다. 1kW당 올려봐야 똑같다는 거죠. 근데 그 당시에는 유가도 어떻게 보면 6개월 전에 반영하거든요. 한국전력은 유가에 대한 가격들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날마다 떨어진 거죠. 초반에 이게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2000년 3월 달에 폭락장이 있었잖아요. 그때 유가가 거의 30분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을 효과를 봐서 2000년도에 한국전력이 여기 보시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국전력을 보시면 재무제표를 보거든요. 한국전력 이쪽을 보시면 되겠네요. 자, 제가 보는 게 이런 재무제표. 자, 한국 여기에서 보면 기업 정보라는 게 있죠. 물론 다른 증권회사에 다 있을 겁니다. 예, 기업 제외 보시면 한국산업은행이 51%, 국민연금이 6.4%, 나머지 부분은 있고, 이 부분 두 분 해도 57% 정도 가까이 가지고 있죠. 그리고 외국인 한 16%, 15%, 그러니까 60, 70, 그 한 25% 정도가 개인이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많이 소지하고 있는 편입니다. 지금 재무제표를 보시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국전력이 2017년에는 가격이 그나마 영업이익 4조 9천억까지 있다가 매출액이 59조까지 있다가, 이게 매출은 크게 변동되지 않습니다. 한국전력은. 영업이익이 그때부터 2018년부터 해가지고 마이너스 적자 들었었죠. 영업이익이 2천억. 그 다음에는 영업이익이 1조 2천억까지 갔다가 코로나 시대에 아까 유가 보여드렸잖아요. 이 유가 때문에 한국전력이 수익을 얻은 겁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4조나 얻었고 당기순이익이 2조나 얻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통해 가지고 한국전력이 올렸지만 연동제와 두 가지 부분 그래서 올라갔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보시면 다시 연동제 부분이 정부에서 산업부에서 이런 식으로 가격에 이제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 연동제라는 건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 자동적으로 한국전력 가격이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걸 제대로 반영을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한국전력이 제대로 <laughs> 열심히 일을 하고 있지만 수익을 못 보는 현상이 정부에서 이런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자, 그래서 보면 벌써 분기별로 볼까요? 예, 잠깐만요. 자, 분기별로 봐도, 자, 3월 달에는 5천억 정도 수익이 얻었지만 6월 달에는 7,600억 정도 마이너스 났죠. 이런 유가가 올랐기 때문에 그럽니다. 유가가 오르는데 전기료로 반영이 안 되니까 이게 적자 표기 된 거예요. 갑자기 또. 자, 이런 부분이 지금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 앞으로가 더 문제입니다. 앞으로가 이제 한국전력이 산자부에서 어떻게 연동제를 잘 시행할 것인지 그에 따라서 한국전력의 수익이 어떻게 날 것인지 봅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시절이 이제 끝나기 때문에 아마 탈원전의 부분이 없어지고 이제 지금 소형 원자로 부분이 많이 외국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많이 다시 재부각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자연재해도 많고 이런 태풍이라든지 여러가지 영향 때문에 태양열이라든지 그 다음에 풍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기를 생산하는 부분이 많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 부분에 관심을 갖고 있는 상태고요. 이런 부분을 고려한다 본다면 우리나라도 다시 탈원전에서 벗어나서 내년에는 원자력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쓰면 아무래도 원가 절감되니까 원자력은 여러분 알다시피 원가가 절감됩니다. 1kW당 생산되는 전력량이 가장 저렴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다시 한국전력이 22,500원에서 3만원, 23,000원대는 제가 봐는 조금 조금씩 사가도 괜찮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1주봉을 보면 일단 23,000원대를 묻어가고 2만 한 5, 4, 5천원대, 5천원대 1차 목표를 두고 손절매를 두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심리도는 아직 올라오지 않은 상태지만 일봉을 봤어도 주가가 다시 조금 stagnation에 보시면 올라온 상태거든요. 자, 이걸 봤더라도 이제 조금씩 부족하면 개인들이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한국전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회사를 가지고 여러분과 저와 함께 해가는 주식입니다. 이 주식은 리차드처럼 해봐라는 것은 여러분이 함께 하나씩 하나씩 개인분들 매수와 매도를 잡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보면 실시간으로 우리가 해드리는 거거든요. 실시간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매일 본다면 어떻게 보면 그날 그날 컨설팅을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이런 유튜브는 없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겁니다. 무조건. 여러분 몫이니까 잘 판단해서 제 생각이 옳다고 싶으시면 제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좋은 수익 얻기를 바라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자, 리차드처럼 해봐. 화이팅입니다.